저는 설날을 참 좋아해요. 저에게 다시 주시는 기회 같아서 우리 한 해 동안 마음 먹고 결단했던 거 혹시 부족한 게 있다면 이 설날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 사도행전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죽음에서 부활하셨고 40일 동안을 이 땅에서 더 지내셨습니다. 그때 자기의 살아나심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도 더 많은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성령을 약속하고 하늘로 승천하셨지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구름 뒤로 사라지는 것 이후에도 한참이나 하늘을 바라보는데요. 그때 그들 옆에 흰옷 입은 사람이 어디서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그 사람이 책망하듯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1절에 보니까요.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무슨 말일까요? 계속 하늘만 쳐다보고 있지 말라는 것이지요. 그곳은 우리의 삶의 자리, 기다림의 자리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물론 우리는 끊임없이 하늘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발은 이 땅에 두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시 이 땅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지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제자들이 정신을 차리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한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성경 13절과 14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14절 함께 읽습니다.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러분, 제자들이 그동안 머물렀던 다락방에 다시 모였지요. 일반적으로 그곳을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곳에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형제들도 있었고, 그리고 그 외에 다양한 여성들 그리고 남성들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모인 수가 아마도 한 120명 정도 되었다라고 합니다. 아마 우리가 모인 수보다 조금 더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는데요. 여러분, 120명 많은 숫자일까요? 적은 숫자일까요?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숫자인데, 여러분, 그들은 무엇보다도 기도하기에 힘썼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떠나시고 이 땅에 남은 공동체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공동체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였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것을 보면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야, 어떻게 저 인간이 여기에 있지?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어떤 모임 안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요. 너무 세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예. 나와 맞지 않는 사람, 이해되지 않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사람이 참 보기 싫어서 다른 곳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 가면 희한하게도 또 그 사람이 있지요. 처음에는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조금만 더 깊숙이 들어가면 꼭 그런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게 바로 사람들의 모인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항상 비슷한 사람을 찾고 비슷한 사람들과 모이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다양한 사람이 모이는 것이지요. 여러분, 가장 친밀하다는 가족들 생각 한번 해보세요. 가족들도 그렇습니다. 부부도 그렇고요. 부모와 자녀들, 형제들도 그렇지요. 어쩜 그렇게 다 다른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저희 가족이 7남매예요. 7남매가 모여도 조카들까지 다 모이면 한 40명 되면 거기에도 꼭 그런 인간들이 있습니다. 참 이해가 되지 않는. 여러분 모임에도 이번 명절날 보면 꼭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심지어 첫 제자들 공동체에는 예수님을 배신했던 가룟 유다도 있었지요. 결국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하면요, 그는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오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그런 제자를 선택했다는 것, 예수님과 함께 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그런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공동체를 너무나 완벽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부족하고요, 함께 할 때 어려움도 있고 때로는 다툼과 갈등, 그리고 그 안에 배신이 있기도 합니다. 그럼 그것이 원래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다르고 차이가 나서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에서 우리를 성숙시켜 갈 뿐만 아니라 바로 그렇게 부족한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그 가운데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성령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지요. 그러면서 우리를 하나하나 성장시켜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조금 힘든 사람이 있다라고 해서 그 사람을 회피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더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영적인 분량을 키워 나가야만 합니다. 오늘 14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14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공동체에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지만 더불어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이것이 공동체가 하나 되는 방법이었고요, 우리의 문제와 연약함을 극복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그곳에서 모였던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소망 중에 기다리고 있기는 했지만, 여러분, 당시에는 성령의 세례를 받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기대와 소망보다는 오히려 예수님께서 이제는 더 이상 이곳에 계시지 않다는 막막함과 절망감이 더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마주한 현실은 어떠했을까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시는 놀라운 일도 경험했지만 그 예수님이 또한 돕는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도 하셨지만 아직까지 현실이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지요. 여전히 그들은 두려움 속에서, 체포될까봐 그 두려움 속에서 제대로 다니지도 못하고 있었고요. 여전히 슬픔과 절망감, 현실의 어려움들이 그들을 짓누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삶의 현장, 믿음의 자리도 이런 모습이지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역사를 믿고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거라는 분명한 소망은 있지만 아직 여전히 변하지 않는 현실, 두려움 가득한 현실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요. 중요한 것이 뭘까요? 그것은 환경이 아니라 우리가 달라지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의 힘만으로는 가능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기에 제자들, 특히 다시 모인 제자들은 다락방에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한 마음으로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있는 것이지요. 낙심하고 절망이 다가올 때 제자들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변화를 위해서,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자신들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지요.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다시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 찬양이 계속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보려고요. 반주 없이 한번 불러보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불러볼까요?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힘이 없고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아멘. 이 찬양을 부를까 말을까 얼마나 고민한지 아십니까? 무반주로 혼자 불렀는데 아무도 안 따라 부르면 어떻게 할까? 새해 첫날부터 담임 목사가 창피하면 어떨까 걱정했는데 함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 때 늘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참을 기도하다가 갑자기 베드로가 일어서더니 가롯 유다의 죽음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를 대신할 사람을 세우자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보게 된 것이지요. 성령님이 주신 마음이었을 겁니다. 여러분, 공동체는 이 비어있는 자리, 그리고 이 자리를 채우려는 노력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소그룹 공동체 안에는 비어있는 의자, 비어있는 자리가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땅의 공동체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고요. 더 나아가서 그 빈자리를 누군가로 채워야 한다는 것도 다시금 생각하게 되지요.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우리의 모임이 우리의 내부로만 향하지 않게 하는 것이지요. 아직 채워지지 않은 그 한 사람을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초대하고 환대하는 그런 열린 공동체를 지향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원 안에서, 사역팀 안에서, 각 부서 안에서는 이 비어있는 자리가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럼 꼭 한번 여러분의 그 공동체 안에 이 한 자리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서도 이 비어있는 한 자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우리가 채워가야 하는 것이죠. 함께했던 유다가 배신하고 그리하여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 그런 공동체에는 참 부끄러운 일이고 아픈 일이지요. 어쩌면은 자꾸 숨기고 싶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이것을 건드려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하지요. 여러분, 그런데 상처는 그렇게 치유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드러내고 함께 아파하면서 함께 대안을 모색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을 통해서 슬픔을 당한 이들도 마찬가지라고 하지요. 자꾸만 숨기고 드러내지 않아야 할 것 같지만 그러면 안 되고요. 오히려 드러내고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아파하고 눈물 흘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생각과 마음을 다시금 정리하고 우리의 상처를 다스려 간다라고 합니다. 그럼 정말 바라기는 우리 교회 소그룹이 이런 아픔과 실수들을 기꺼이 드러낼 수 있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그것들이 단지 가벼운 가십거리가 되거나 비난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들어주고 함께 품어주고 함께 눈물 흘리면서 함께 치유하고 회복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길 바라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와 말씀이지요. 우리의 경험과 지혜로 위로해 주는 것이 아니고요. 말씀을 통해서 그 일을 해석하고 말씀으로 서로를 위로하고 기도를 통해서 서로를 어루만져 줄 때 바로 거기에서 치유와 회복뿐만 아니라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기도 가운데 그 빈자리를 채울 기준을 제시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21절과 22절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21절, 22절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예수님이 계실 때부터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우리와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요. 한 가지는 함께하는 사람이고요. 다른 하나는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언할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수고하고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전도하고 함께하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함께라는 단어를 올 한 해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단지 함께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세상의 모임들도 자주 모이고 함께하지요. 우리보다 훨씬 더 하나됨이 강한 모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모임과 우리가 결정적으로 다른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모임 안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경험하고 증언하는 이야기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결정적인 어떤 사건을 통해서 아니면은 매일의 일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죽으심을 경험하고 증언하면서 그 이야기들을 공동체에서 나눌 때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것이 분명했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자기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확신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자신도 우리도 부활을 소망했던 것이지요. 이 부활의 소망으로 삶의 고난과 어려움, 심지어 죽음과 절망까지도 이겨내면서 기꺼이 순교자적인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순교자적인 삶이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경험과 소망을 기꺼이 공동체 안에서 나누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공동체 밖에서는 증언하는 것이지요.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지만 겸손하게 그 삶을 나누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가 가진 영적인 힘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신앙인들과 신앙 공동체는 많이 이런 것들을 잃어버리고 있지요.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될 것이 바로 이 부활의 소망입니다. 이 부활의 소망이 여전히 바뀌지 않는 현실, 여전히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힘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더 나아가서 이 부활의 소망이 이 땅에서 겪는 모든 종류의 아픔을 이겨나가는 힘이 되어야 하고요. 이 부활의 소망이 기꺼이 이 땅에서 조금은 더 손해보면서 살아가는 이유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부활의 소망이 우리가 변화하는 힘, 담대하게 선포하는 힘이 되어야 하지요. 바로 이 부활의 소망이 우리 안에 다시금 새롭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이 부활의 소망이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그리고 이 땅 가운데, 무엇보다 우리가 기도하고 애쓰는 바로 그곳, 그 생명 가운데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연약한 이들, 절망 가운데 아파하는 이들에게 이 부활의 소망이 이 시간 다시금 넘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공동체는 이 기준에 따라 두 사람을 선정하게 됩니다. 한 사람은 바사바 또는 유스도라고도 부르는 요셉이었고요. 다른 한 명은 맛디아였습니다. 여러분, 바사바는 헬라어로는 안식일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거기에는 평온의 아들, 맹세의 아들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유스도라는 뜻은 의로운 자라는 라틴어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히브리식 이름으로 하나님이 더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헬라어의 이름도 라틴어의 이름도 히브리어 이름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무엇을 말해줄까요? 아마도 이 요셉은 여기저기에 이름이 많이 알려져 있던 것 같고요. 그런 나름 유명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한 능력과 재력도 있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사가였던 유세비우스는 이 요셉이 불신자의 도전을 받았을 때 예수의 이름으로 뱀의 독을 마셨는데도 죽지 아니하는 그런 은혜와 은사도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면에 맛디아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여러분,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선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아마도 이 맛디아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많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 한 지역에서 평범하게 살아가는, 그렇지만 나름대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을 걸로 추정합니다. 여러분, 이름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는 없지만 외형적으로만 보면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맛디아보다는 훨씬 더 유력한 후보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도 요셉이 사도로 뽑히기를 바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누가 뽑히게 되었을까요? 요셉이 아니라 맛디아가 뽑히게 되지요. 그런데 이후에 맛디아의 행적에 대해서 성경이 침묵합니다. 성경 어디에서도 더 이상 맛디아가 나오지 않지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당시 초대교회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럴까요? 여러분, 오히려 우리가 여기에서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하나님의 기준과 사람의 기준이 다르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눈여겨볼 것은 요셉을 지지하고 그에게 마음을 주었던 사람들이 어떤 불만을 표시하거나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요셉도 그 결과를 그대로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요셉이었다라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자신이 없으세요? 저는 우리 교회의 성도들은 똑같이 반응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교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왜 나를 뽑지 그 사람을 뽑아서? 너희가 나를 안 뽑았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야, 이제 나는 아무것도 안 할래. 가끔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올해 이제 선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장로, 안수집사, 권사 여러 가지 직분자들을 뽑아야 하는데 한편으로는 기대도 되면서 한편으로는 걱정도 됩니다. 한 분 한 분 이렇게 떠올려 보면 참 좋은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더 걱정입니다. 분명히 행복한 고민이겠지만 문제는 우리가 여러 명을 뽑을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야, 이러다가 혹시 안 돼서 서운해하면 어떻게 하지? 그냥 다 주면 안 될까? 그냥 제비 뽑을까? 그냥 하지 말까? 여러 가지 생각이 왔다 갔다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그때에도 이때도 강조되는 것이 기도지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기꺼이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었던 것도 그들의 기도의 힘이었습니다. 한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했지요. 그러면서 하나됨을 이루어 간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기도의 힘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치유와 회복뿐만 아니라 기꺼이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그 힘이 기도에서 비롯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것이 진짜 성령으로 부흥하는 교회의 모습이겠지요. 여러분, 그도 기대 속에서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차고 넘쳤으면 좋겠는데 우리의 기도의 자리를 보면 늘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새벽 기도로 모든 성도들이 하루를 시작하면 너무 좋겠지만 여러분, 그것이 어렵다면 우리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일까요? 그 두 번이. 매월 첫째 주 토요일에 진행하는 첫날 기도회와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에 진행하는 정원 연합 기도회. 우리가 막 새벽 기도나 철야 기도를 자주는 못하지만 적어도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특별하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재직이라면 올 한 해 그 결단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목사님, 현실이 너무나 바쁘고 어려워요. 맞습니다. 너무나 잘합니다. 그러기에 더욱 기도해야 하지요. 여러분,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을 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너무나 바쁘고 너무나 힘들어서 그래서 더 기도하고 더 오래 기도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편 오늘 본문의 맛디아를 보면은요, 어쩌면 이 맛디아가 우리 자신은 아닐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너무나 평범한 우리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 믿음의 자리에 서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 공동체 안에서 귀한 직분을 받게 된 것이지요. 비록 교회가 여러분들을 세웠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이 세우셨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기대와 소망에 충실한 재직들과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도행전 1장은 예수님이 떠나간 현실에서 제자들 그리고 이 땅에 남은 공동체가 무엇을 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들이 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더불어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지요. 그러면서 부족한 점을 하나씩 채워나가고 기도하면서 모든 삶의 어려움도 이겨나가고 다시 담대함을 회복하면서 감당해야 될 책임을 힘차게 감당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들 공동체만의 힘은 아니었지요. 그런 공동체 가운데 성령의 임재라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그 성령님과 함께 놀라운 역사를 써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사도행전의 역사였고 바로 그것이 2025년도 우리 길가의 교회와 성도님들의 삶의 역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